2024년이 겨우 2주 정도 지나가는데 역시나 음주운전이 끊이지 않습니다. 정말 도덕적 해이가 극에 달한 듯합니다. 이 모든 책임은 음주운전자에게 있겠지만 법을 제대로 안 만들고 어떻게 해서든 피할 법을 만들어 주신 우리 국회의원님들과 음주운전 살인마들을 사랑으로 배려해 주시는 판사님들 덕분에 오늘도 수많은 국민들이 다치고 죽고 있습니다. 얼마나 나라가 엉망인지 공무원들이 이렇게나 솔선수범해서 음주운전 해주시고들 있고 음주운전 해도 공무원직은 유지가 되니 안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국회의원들도 음주 전과 있어도 국회의원 되는데 지장 없으니 다들 음주운전하는 거고요. 음주운전 초범이던 뭐던가는 무조건 구속해야 합니다. 직장에서 잘리던 말던 생계가 어렵던 말던 어린 자녀가 있건 말건 구속해야 합니다. 그걸 알고도 했으니 더 무겁게 처벌해야 합니다. 왜 음주운전 방지법은 가해자 편의와 사정만 봐줍니까? 피해자의 고통과 슬픔은 안중에도 없고 오직 가해자들의 반성과 사정을 챙기시는 sweet한 판사님들을 보니 정말 이런